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교과서 십일 페이지입니다. C, Match and Talk입니다. 연결하고 얘기해보세요. 그렇죠. 자, 사진을 보고 화가 난 상황에 대해서 짝과 대화해보세요. 그랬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I'm upset about my 그죠? <laughs> 자, 일 번에 요 대화 에이비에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A가 그쵸? 예, 요, 어, 첫 번째 A 그림에 대한 것, 대한 것과 요 A의, 그쵸? 첫 번째 그림과 A의 대화를 이렇게, 어, 서-, 서로, 어, 정말 대화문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렇게 사진과 이 대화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A입니다. I'm upset about my friend Anna. 그쵸? 어, B가 what's wrong? 다시 A, she talks about me behind my back. 그렇습니다. 자, A가 그래요. I'm upset. Upset? 그럼 뭐였어요? 그렇죠. 화난. 나 화났어. About 뭐에 대해서요? My friend Anna. 내 친구 Anna 때문에 나 화났어. 자, 친구가 what's wrong? 무슨 일이야? She talks about me behind my back. 그쵸? She, 그녀가, 애나가 talks, 얘기해 about me, 나에 관해서 behind my back. 자, behind 그러면 뒤에서 그런 말입니다. My back. 여기서 back은 등이거든요. 그래서 내 등 뒤에서 그런 말이죠. 등 뒤에서 말한다는 건 뭐예요? Talk about me behind my back. 내 등 뒤에서 말한다는 거 뭐예요? 험담을 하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talk about me behind my back 그러면 나에 대해 험담하다. 그쵸? 험담하다. 한마디로 뭐야? 이 좋지 않은 말을 한단 말이죠. 좋은 말은 뭐야? 앞에, 아, 바로 앞에서 칭찬하고 할 건데 좋지 않은 말을 하니까. 그쵸? Talk about me behind my back. 내 등 뒤에서, 예, 내 욕하는 거죠. 한마디로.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그림 한번 살펴볼게요. 자, 두 번째 그림에는 어떻게 해요? 여기에 오, 옷이, 옷걸이에 여기 옷이 없습니다. 그쵸? 자, 요거랑, 어, 연결되는 대화는 B, C, D 중에 어떤 걸까요? 아, clothes가 나오는 걸로 봐서 B번이 알맞은 대화와, 대화가 연결되는 거겠네요. 그래서 이 번과 B번 연결됩니다. 한번 대화 한번 살펴볼게요.
My sister wears my clothes without asking me first.
자, 그쵸? 자, 그래서 A가 I'm upset about my sister. 나 여동생에 대해서 화났어. What's wrong? 무슨 일이야? She wears my clothes without asking me first. 그쵸? 그녀는 my sister이죠. 내 여동생이 wears 뭐하다? 입다 그런 말이죠. 입어 my clothes. 내 옷을 without 뭐뭐 하지 않고 그런 말입니다. Asking me 나에게 asking 그럼 뭐예요? 물어보는 것 그런 말이죠. 그래서 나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입어. First 뭐요? 먼저. 그래서 언니 나 이거 입어도 돼? 라고 먼저 물어보고 입어야 되는데, 그쵸? Without asking me first. 먼저 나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내 옷을 입으니까 이게 화가 나는 거죠. 그래서 이 번은 B이죠. 자, 그러면 네, 이렇게 되고 자, 삼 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삼 번에 요 그림과 이제 C, D가 남았네요. 자, 어떤 걸까요? 아, 이 친구가 노래를 막 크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sing loudly 해서 삼 번은 D번이 되겠습니다. 그쵸?
My dog always hides my favorite shoes.
그쵸? 자, 그래요. 자, 그래서 이렇게 대화를 완성하면 I'm upset about my dog. 나 화났어. 내 강아지 때문에 화났어. What's wrong? 무슨 일이야? It always hides my favorite shoes. 자, it, 내 강아지는 항상 hides 그럼 뭡니까? 숨기다 그런 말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shoes. 신발을 항상 숨겨 그런 말이죠. 자, 그래서 얘, 어, 그쵸? 아, 죄송해요. 예, 아, 그러면 사 번이 C번입니다. 그쵸? 사 번이 C번이고, 네, 지금은, 네, 사 번이 C번이고요. 그쵸? 자, 이제 남았는 거 요거 삼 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My brother sings loudly at night.
네. 자, 삼 번째 그림이, 삼 번 그림이 D번과 연결되죠. I'm upset about my brother. 나는 내 형 때문에 화나. What's wrong? 무슨 일이야? He sings loudly at night. 그쵸? 우리 형이 sings, 노래 불러. Loudly, 크게 at night. 밤에 목소리 크게 해서 노래 부르거든. 그랬습니다. 자, 그럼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네, 자, 그럼 십일 페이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